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루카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할 것이다. 너희를 회당과 감옥에 넘기고 내 이름 때문에 너희를 임금들과 총독들 앞으로 끌고 갈 것이다. 이러한 일이 너희에게는 증언할 기회가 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명심하여 변론할 말을 미리부터 준비하지 마라. 어떠한 적대자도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언변과 지혜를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넘겨 더러는 죽이기까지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머리카락 하나도 잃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인내로써 생명을 얻어라.
하느님은 끝까지 인내하고 끝까지 상대를 배려하는 사람에게 해방이라는 자유를 선물로 주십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도리어 축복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이나 왼뺨을 치거든 오른뺨마저 내어주라는 가르침을 실천하기란 여간 어렵고 큰 인내가 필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일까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건 결국 손해보는 삶을 살아간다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에 충실하고자 예수님을 보다 가까이 따르고자 노력한다면 반드시 거쳐야만 하는 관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과의 대립과 충돌 속에서 일어나는 희생과 자기 죽음입니다. 복음에 충실하려면 세속의 가치관, 세상 사람들이 지니는 보편적인 상식과의 충돌을 피할 수 없습니다. 자존심 상하고 손해보고 바보 취급당하고 박해받는 건 필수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희생과 자기 죽음이라는 어려운 과제를 거친 후 언젠가 주어질 하느님의 상급은 클 것입니다. 그 무엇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참고 견딥니다. 대구대교구 박태훈 마르티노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